지구에서 살고 있는 동물 중에 오래 사는 동물이라고 하면 빠지지 않고 언급되는 동물은 바로 거북이야. 물론 거북이도 종에 따라 조금씩 차이가 생기긴 하지만 거북이는 최대 백오십 년에서 이백 년까지 살 수 있는 장수 동물이야. 거북이는 종에 따라 서식지가 매우 다양한데 크게는 물에서 사는 수생 거북, 육지에서만 사는 육지 거북, 그리고 물과 육지를 번갈아가며 살아가는 반수생 거북 등으로 나눌 수 있어. 대부분 수생 거북이 육지 거북보다 등딱지가 더 단단한 편이야. 하지만 물에서 사는 수생 거북이라고 해도 엄연히 거북이는 사람과 똑같이 폐호흡을 하는 동물이라서 하루 종일 물에 있으면 익사로 죽을 수 있어. 하지만 숨을 참는 시간 자체가 사에서 일곱 시간으로 엄청 길어서 잠을 잘 때는 천적의 위험으로부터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서 바다 깊은 곳에서 숨을 참은 채로 잠을 자지. 거북이는 신체 구조상 육지에서는 빨리 움직일 수가 없어. 그래서 느린 동물의 대표격인 동물로 언급되지만 물속에서의 수영 실력은 아주 뛰어나. 딱딱한 등딱지로 인해 천적이 거의 없는 거북이지만 그런 거북이가 위험한 순간이 있는데 바로 알을 낳는 산란기 때야. 바닷가에 알을 낳는 거북이는 산란기에 무트로 올라오는데 알을 낳을 때는 무방비해지기 때문에 천적으로부터 공격을 받기 쉬워. 거기다 명당을 차지하기 위해 거북이들끼리 서로의 알을 훼손하는 경우도 많고 거북이의 알을 노리고 잡아먹는 동물들도 있지. 그리고 무사히 알에서 태어난다고 해도 어린 거북이들이 바다로 향하는 과정에 공격을 받을 수도 있어. 그래서 실제로 온전히 부화해 살아남는 거북이는 정말 적다고 해. 딱딱한 등딱지로 천적으로부터 자신의 몸을 보호하고 느린 동물, 장수의 동물의 대표격으로 불리는 이 동물은 어떤 동물일까? 맞아, 바로 거북이야. 그럼 우리는 다음에 다른 동물과 함께 다시 만나자. 그럼 안녕!